플레이가 나오고요.
네!
골 나왔습니다.
이야!
역시 빈치씽코.
이것은 빈치싱코보다는 네.
자, 이제 골키퍼가 막았다가
그럼요. 여기서 이제 김현수의 헤딩이 먼저 김현수가 여기서 먼저 됩니다. 이것을
자, 크로스 슈팅!
지금은 잘 차고 잘 막았네요. 이것이 들어갔어요. 2대2. 아! 야!
장 나왔어요.
나와요? 그러면 빈치싱코 왼발로 볼을 띄웠습니다.
아, 이런 거 좋잖아요. 네.
아, 수비가 가슴으로 용이하게 자, 왼발 슈팅 골키퍼.
오!
바로 정면이었고요.
야, 야, 네.
자, 볼다투 혼자 박스 자, 돌파했어요.
어이, 나왔어요! 나왔어요!
한번 쳤어요.
아유!
접고 라인 그렇죠. 크로스. 돌려보냈고 가슴을 밀어넣고 지어줘 크로스 Vintecinco.
오우!
Vintecinco 왼발.
아우!
야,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빈치싱코를 보는데요.
갔어요.
잘 감아 올립니다.
오른발 크로스!
네.
잘 감아주는데 안산 공격 찍어주죠.
밀진 않았고요. 다시! 다시!
Vintecinco.
네.
예.
오른쪽과 왼쪽. 안산의
다시 한번 잡아냈습니다.
이거 좋아요?
마사예요. 내주고 뛰어 들어가죠.
좋아요?
마사!
이거 됐어요!
오른발 슛! 골대 맞아요.
골대! 와, 순간 많이 네.
꽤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오! 자, 골키퍼가 조금 나온 곳을 보고 빈치싱코가 한번 골문을 향해서 때려봤. 자, 이번에 고무열이 약간 미스를 했고 빈치씽코 쪽이에요.
열렸어요!
오른발 슛!
오!
골키퍼 선방! 양형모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안산의 모습이었는데요.
찍어 올려줬어요.
있어요!
빈치씽코!
들어!
골!
안산의 공격이 주요한 작전이었습니다.
후반전 시작합니다. 빈치싱코의 골입니다. 박성욱의 크로스가 좋았고요. 양형모가 나왔습니다만 처리하지 못했고 빈치씽코 머리 맞고 뒷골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아, 양형모가 좀 늦게 나왔어요.
예.
네, 이렇게 나올 거면은 안 나오는 게 나올 뻔했는데 좀 아쉬운 판단이었었고, 빈치싱코의 이 높이는 역시 이렇게
노려야 돼요. 빈치싱코 머리 또 제대로 떨고 났어요. 마사. 이번에 수비수 백번 라인이 그래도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
열려 있는데요.
마사예요. 내주고 들어가죠. 빈치씽코.
잘 열었어요.
곽성욱.
그래서 연결이 됐고요.
오른발 크로스. 아, 네.
자, 지금 한 선수가 넘어졌는데 휘슬은 불리지 않았습니다.
네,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네, 그리고 빈치씽코 뒤쪽으로 밀어줍니다. 얼리 크로스 올려줍니다. 오른쪽 펠리피, 펠리피 슛!
또 네.
골키퍼 막아내고 겨냥했는데 그대로 펠리피에게 떨어집니다.
열렸어요.
펠리피 슛!
열렸습니다. 네. 지지 않는 경기를 계속 한다는 것은 앞으로의 행보가 고무적일 수밖에 없죠.
네, 지금 몸싸움 과정에서 빈치싱코와 좀 충돌이 있었던 박광성인데요.
오, 자.
오! 차! 지금 레드카드가 4개째 보이고요.
네.
나왔습니다.
아하. 그리고 오늘 경기를 통해서 지금 그동안 경기를 뛰지 못했다 복귀를 한 전에는
네. 이 좀 늦춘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만, 자, 지금
아, 네. 원심이 번복이 됐습니다.
번복이 됐습니다.
네.
네. 아, Vintecinco 선수 아, 지금 눈물을 받아냈고요. 다시 연결을 해줍니다.
아, 공간 잘 열었습니다. 네.
오른쪽 측면입니다. 최명희의 크로스. 자, 정확하지 못했는데요.
그리고 세컨 찬스 있습니다.
뒤쪽에서 왼발 슛!
열렸어요. 네.
자, 바로 연결을 해주는데 Vintecinco 받지 못했고요. 이번에는 받았습니다. Vintecinco 그대로 왼발 슛!
아하.
자, 터치가 됐고요.
지금 친구 좋았고 장영진을 찍었습니다.
장혁진! 자, 여기서 PK가 어떤 변수로 작용이 될지 Vintecinco 준비하고 있습니다.
PK를 찍었습니다. 네.
Vintecinco 슛!
아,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안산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celebration까지.
자, 앙증맞은 celebration 또 나오네요.
네. 시너지 효과가 나오는군요.
네. 그러니까 이만섭 감독이 기대했던 이 공격적인 부분에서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했잖아요.
네.
그 부분이 일단 celebration으로 먼저
경기는 다시 되었습니다만 끊겼고요. Vintecinco 그대로 멀리 거리 슛!
또
골!
들어갑니다. 나와 있는 것을 정확히 봤어요.
Vintecinco! 네!
야, 이거 대단합니다.
사실 지난 라운드에서도 이런 먼 거리에서 골키퍼가 나왔을 때 슈팅을 했던 빈치싱코였는데,
자, 여기서 최우주 선수도 잘 돌려줬죠? 그리고 야, 이거를 봤습니다.
아, 이 박준혁 골키퍼가 나온 것을 보고 바로 지체 없이 아, 빈치싱코가 최호주에게, 자, 최호주 들어갑니다.
까지 연결이 되죠. 네. 프로 선수로서의 그런 인식을 심어줬는데 최우주 들어갑니다. 스피드 있어요. 최우주 있습니다.
최호주 오른쪽 연결.
그리고 연결되고 안골에서
자, 그리고 바로 장혁진.
빈치싱코입니다. Vintecinco 내줬습니다. 슛!
찬스!
아! 골대 맞고 나옵니다. 골포스트 3단 맞고
공급이고 와, 빨래 쪽으로 두 슈팅을 대박 슈팅 나왔어요.
자, 왼발, 아, 빈발이 미끄러집니다.
네. 걸렸어요. 뛰더니 확실한 킥이 돼야 됩니다.
네, 자, 주세종 슛!
갑니다.
슈팅이 됐습니다.
됐어요.
골문 슈팅거리입니다.
됐어요.
뒤로 내줬습니다.
오!
아, 들어갑니다.
와!
들어갑니다. 파우엘 왼발 슈팅.
안산 타임이에요.
네.
이야, 이게 축구예요.
네.
와, 기가 막히게 때렸고요. Vintecinco 선수가 잘 내줬지만, 와, 이걸 마무리했네요.
자, 보시죠.
야, 두 명이 콤비네이션 플레이.
네.
이게 스몰이었고요. 제대로 쳤죠.
아, 구석으로 완전히 찔러 넣었어요.
최복규 못 막죠.
네.
와.
오히려 역으로 다른 쪽으로 빼면서 빈치싱코는 낚시처럼 유인하고 다른 쪽에서 골이 볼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가운데 장혁진 오른발. 자, 헤더 오른쪽.
넣어요! 이걸!
자, 꺾고 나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헤더.
No! 빠졌어요!
자, 때려놓습니다.
들어갑니다!
안산.
이야,
안산의 동점골이 31분에 나옵니다.
이인재 선수 아닌가? 이인재 선수?
네, 이인재 동점골.
헤딩이 나오면서 선수를 놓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네. 자, 이인재 선수 이번 시즌 2호 골.
재밌네요.
네.
네.
자, 보신 바와 같이 정말 넘어온 이후에 두 번째 터치, 그리고 여기서 빈치싱코가 올려줬고 세 번째 터치, 네 번째 터치만에 추가 골이 나옵니다. 자, 박스 안쪽에서 장혁진 잡아놓고 띄웠습니다. 자, 뒤쪽 기회인데요.
나와요.
아, 들어갑니다.
또 들어갑니다.
골! 자, 다시 받으면서 들어가는 파우벨인데요. 자, 파우벨 왼쪽으로 빈치씽코 볼 연결됩니다. 왼발 슛!
No!
오, 지금도 빈치씽코 한 박자 빠른 왼발 슈팅.
있네요. 예.
네.
각이 없는데도 아주 좋은 슈팅 나왔습니다. 파워벨도 잘 밀어줬고. 예.
자, 땅볼 기회요.
야, 나왔어요. 이거 나왔어요.
장혁진 돌면서 하하.
와우!
자, 빈치씽코 오른발.
<laughs> 빈치싱코는 그 전에 왜 자기 안 줬냐는 거죠.
네.
그 전에 왜 자기 안 줬냐는 거죠. 자기가 슈팅 뜬 거는 뭐 이제 머릿속에 없고, 그 전에 네, 여기서 자기가 좋은 위치를 잡고 있었는데 안 주니까 <laughs> 왜 그 전에 내주지?
네. 자, 여기서 줬는데 아이고.
계속 네, 안산의 공격입니다.
좋은데요?
Vintecinco 중앙에서 올려줬습니다.
이야, 마사예요, 마사예요.
마사쪽. 아, 지금은 네, 손에 닿았다는 판정입니다.
팔에, 네, 볼 컨트롤 할 때 팔에 닿은 것 같네요.
네, 일단 아주 만족스러운 제스처를 해보이는 골키퍼 정면.
걸려요! 빈치싱코, 네.
네, 머리에 닿았는데요. 두 명을 달고 제껴냈습니다.
오, 나왔어요, 나왔어요.
박준희
어?
자, 페널티킥 사인합니다.
찍었어요, 찍었어요. 야, PK 찍었습니다.
네, 박준희 선수가 완전히 개인 능력에 의한 돌파를 보여주면서 귀중한 페널티킥을 얻어냅니다. 자, 휘슬 울립니다. 빈치씽코 골키퍼를 노려봅니다. 슛!
어우, 떠주는 모습 읽혔어요.
막아냈습니다. 다시 한번 슛! 완전히 읽었어요.
네, 완전 읽혔습니다.
네, 그리고 이 슈팅도 바깥쪽으로 벗어납니다. 아, 골키퍼 큰 거 막았습니다.
아, 지금 잘 막았네요.
네, 자, 모처럼 안산 올라갑니다. 반대쪽 빈치싱코 헤딩!
빈치싱코!
넘어갔습니다. 너무 강했습니다.
아, 지금은 약간 프리 헤더가 됐기 때문에 좀 찍어버렸으면 좋았을 텐데.
빈치싱코 쪽 떴습니다.
오!
빈치싱코 굴절! 코너킥.
야.
오늘 굴절 많이 되면서 아찔아찔한 장면이 많이 나옵니다.